1, 2, 3, 4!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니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갑작스럽게 기획된 영상인데요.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쿠치샵이라는 곳에서 1+1+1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떨결에 들어가 봤다가 결국은 가지고 오게 된 <laughs> 참새가 방앗간을 못 지나간다고. <laughs> 그 안에 품목이 굉장히 많은데 그 안에서 세 가지를 살 수가 있고요. 세 가지가 전부 합해서 5만 원입니다. 근데 원래 개당 가격이 2만 원에서 25,000원 사이 하고요. 제품은 FCMM, 그리고 모르겠는 브랜드들, 그리고 나이키, 아디다스, 푸마 이렇게 있었는데 확실히 이 나이키랑 아디다스, 푸마가 정품인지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 왜 이렇게 싸게 팔지? 그리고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보지 못했던 제품들도 좀 있는 것 같아서 이게 정품인가요? 라고 문의글을 남겼는데 다 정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구매를 해봤고요. 배송이 굉장히 빨리 왔습니다. 거의 이틀 만에 왔기 때문에 저는 각 브랜드에서 다 한 개씩 구매를 해봤는데 푸마, 나이키, 그리고 아디다스 이렇게 세 개를 구매를 했고요. 이거 말고 다른 제품들은 별로 구매하고 싶은 욕구는 없었습니다. <laughs> 단호박인 줄. 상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스포츠 브랜드 특유의 스포츠 의류 느낌이 너무 많이 나서 정말 체육대회나 그때 입을 만한 옷들이 좀 많은 것 같았고요. 그래가지고 상의는 하나만 구매를 하고 바지를 두 개 구매했습니다. 짠! 제가 상의는 푸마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최대한 일상생활에서 데일리 룩으로 입을 수 있을 만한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옆에 라인에도 로고 프린팅이 있더라고요. 이게 너무 예뻐서 이거 진짜 예쁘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걸 원피스처럼 입으려고 아예 크게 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싸게 득템을 한 느낌이네요. 재질이 진짜 얇고요. 그렇게 심하게 비치진 않아요. 그냥 얇은 재질. 딱 스포츠 의류 재질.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데일리 룩 일상에서도 정말 무리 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네요. 착샷은 모두 한 번에 뒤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을 좀 많이 사시는 것 같더라고요. 나이키 팬츠입니다. 근데 정말 스포츠 의류답게 여기 위가 굉장히 넓네요. 이렇게 심플하게 하단 부분에 나이키 로고 하나가 들어가 있는 팬츠고요. 다행히도 여러분 이거 자수네요. 솔직히 이런 부분이 프린팅으로 되어 있으면 진짜 빨리 없어지고 지워지거든요. 근데 자수라서 로고가 사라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속바지가 있느냐 없느냐 차이도 있었는데 속바지가 있는 게 오히려 좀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없는 거를 구매했습니다. 실은 없는 게 더 싸요. <laughs> 굉장히 얇고 주머니가 없어요. 이게 최대 단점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뽑더라고요. 근데 그거 빼곤 다 괜찮은 것 같네요.
저는 제일 작은 사이즈 X small을 구매를 했고요. 좀 사이즈가 크게 나와서 작게 구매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라고 후기에 나와 있길래 작게 구매를 했습니다. 뭔가 딱 진짜 체육대회 때 입기 딱 좋은 느낌? 마지막으로 여러분 아디다스인데 오! 요런 느낌이고요. 미디움을 구매를 했고 요 착샷이 되게 예뻐서 제가 가지고 왔는데 이게 앞면인 줄 알았는데 요게 앞면이네요, 여러분. 아디다스 로고가 뒤에 있네. 이게 무슨 일이지? 저는 약간 이런 바지도 크롭티랑 같이 매치를 하면 좀 예쁘지 않을까 하는 살짝 그 기대감을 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핏이 여기 배까지 사이가 좀 길다 해야 되나? 그래서 핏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입어봐야 알 것 같아요. 재질은 여러분 다 비슷비슷합니다, 정말. 네, 이렇게 단돈 5만원에 브랜드 제품 3개를 구매를 해봤는데요. 그러면 우리 이제 같이 착샷을 보러 갈까요? 고고! 네, 이렇게 착샷까지 같이 봤는데요. 혹시나 이런 류의 옷이라던가 이런 느낌의 옷을 찾고 계셨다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또 참새가 방앗간을 지나가지 못해서 찍은 후기 영상 <laughs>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
Let me tell you, baby, don't need no diamonds on my body, got no green in my eyes. Can you feel me? Yeah. Get a brand new Bentley. I tell you now, it makes no difference. Just want all of your time. Yeah, yeah, yeah.